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스입니다. 오늘 너무 신나는 날이에요. 지금 퇴근하자마자 제가 뭘 가지고 왔냐면 바로 짠! 자, 드디어 맥북 프로 16인치를 구입했습니다. 정말 19년을 열심히 버텼습니다. 노트북 없이. 왜냐면 회사 가면은 작업할 컴퓨터는 있었기 때문에. 기존에 쓰던 노트북이 맥북 에어 12년형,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쓰던 녀석이었어요. 근데 도저히 이걸로 편집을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고민 고민을 하던 찰나에 19년이 다 가시기 전에 16인치로 리뉴얼돼서 출시를 했죠. 근데 이게 한국에 들어오기까지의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난 도저히 못 참겠는 거야. 2020년이 되기 전에 뭔가 시작하고 싶었거든. 그래서 중국에서 공수해온 맥북 프로 16인치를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판은 영어 키보드이기 때문에 사실 상관할 게 없습니다. 예, 박스 자체도 조금 더 커진 기분이 들어요. 한번 먼저 열어볼까요? 짜잔. 아이, 경쾌한 소리. 네, 뚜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먼저 일단 뚜껑을 따보면 이렇게 맥북이 들어있습니다. 네, 제가 선택한 모델은 16인치 스페이스그레이 모델로 구입을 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요 끈을 당겨서 열어볼까요? 16인치! 예. 이 영롱한 사과의 무늬가 보이십니까? 베젤이 거의 없습니다. 되게 얇죠? 네, 아주 좋아요. 이 섹시한 자태를 뽐내는 본체가 일단 나왔고요. 복싱 자체가 엄청 심플하게 되어 있는 거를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Designed by Apple California라고 쓰여 있어요. 설명서 딱지 같은 게 들어있고요. USB C-타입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C-타입 케이블, 맥세이프 충전기가 들어있네요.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살짝의 하자가 있습니다. 중국발이다 보니까 콘센트가 지금 저랑 호환이 안 돼요. 예. 어떻게 충전을 하지? 예, 돼지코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돼지코가 와버려가지고 충전할 수가 없어. 예. 하여튼 아주 섹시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아주 깔끔해요. 뭐 딱히 더 들어있는 거는 없습니다. 예. 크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게 제가 원래 15인치를 안 써봐가지고 무게가 가늠이 안 되는데 기존에 있던 맥북 프로 15인치보다도 무게랑 사이즈가 조금씩 더 커졌다고 해요. 이게 13인치 맥북 에어의 화면이었고요. 이게 16인치 맥북 프로의 화면입니다. 논란이 많았던 나비식 키보드에서 가위식 키보드로 변경됐다고 합니다. 뭐 그냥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16년 이후의 맥북이 되게 낮게 작작 자작 작작 작작 켜지던 키보드가 이제 다시 이 스타일의 맥북으로 바뀐 거죠. 이렇게. 그래서 키보드 타이핑도 한번 해볼게요. 간단하게 일단 오픈 설정을 하고 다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끼스난 거 아니겠지? 화질이 너무 좋아. 마치 눈이 나빠지지 않을 것만 같은 기분이군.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예. 이 디테일 컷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베젤 같은 건 아주 얇아졌어요. 베젤이 아주 얇아졌습니다. 예, 제 키보드 같은 부분은 아까 영문판 키보드라 크게 문제될 게 없다고 했는데, 잠깐만, 뭔가 좀 다른데? 이게 원래 이런 모양이 아니잖아. 그리고 여기 보면 위안 표시가 있어. 잠깐. 아! 아! 아. 이거 영어 키보드가 아니야. 이거 영어 키보드가 아니잖아. 아, 이게 감성 다 죽었어. 여러분, 저 중국인 됐어요. 이거 어떡해. 여기가 조금씩 다 다르네. 이거 봐. 봐요. 특수문자도 좀 뭔가 더 있어. 필요 이상으로 있어. 봐요. 얘도 다르지. 아, 다른 거 다 괜찮은데 이게 너무 별론데? 중, 영 이게 너무 별론데? 어떡하지? 아, 중국 키보드야. 중국 키보드. 이거 어떡해. 감성이 다 죽어버렸어요, 여러분. 아, 이 키캡 씌우면 또 노간지인데, 이거. 일단 이것저것 타이핑도 해볼게요. 오, 확실히 이게 나비식에서 가위식으로 바꾸니까 키감이 많이 달라졌어요.
키보드 ASMR. 오늘은 여기까지.
그리고 또 하나 바뀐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물리 버튼이 생겼습니다. 맥북이 터치바 모델이 나오면서 사람들이 많은 불편을 겪었던 게 바로 이 ESC 키였어요. 근데 이게 물리 버튼으로 돌아왔고, 전원 버튼도 뭔가 따로 독립된 느낌이 좀 듭니다. 그리고 버튼 느낌이 달라요. 이런 가위식의 느낌이 아니라 꾹꾹 눌리는 버튼입니다. 그래, 괜찮아. 키보드 정도는 이거 나만 보는 거잖아. 사실 카페에 있거나 여러분 유튜브에 볼 때 여러분 이 겉만 보이잖아요. 이 키보드 나만 보는 거니까 괜찮아. 아니, 사실 한국에서 기다리기 힘들어서 안 산 것도 있지만 그냥 영문 키보드가 조금 간지나기도 하니까 그냥 빨리 산 거 있거든요. 좀 뭔가 좀 더 크리에이티브하고 좀 글로벌한 느낌 나잖아요. 영문 키보드로 돼 있으면. 안 나면 말고요. 사실 저도 한글 키보드를 선호하긴 하지만 그냥 이런저런 합리화 끝에 샀는데 이렇게 배신을 당해버리네요.
어쩔 수 없지. 아, 빨라. 그래. 그 옛날 맥북 같은 경우, 그러니까 15년도까지 나왔던 맥북들은 바로 이 자석 충전이 된다는 부분, 충전 단자가 자석으로 돼 있다는 점, USB 포트를 갖고 있다는 점, 그리고 심지어 SD 카드까지 이렇게 바로 꽂아서 작업을 할 수가 있었는데, 16년 이후에 출시된 다른 맥북 프로와 마찬가지로 이번에 나온 맥북 프로 16인치 또한 이렇게 C타입 단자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C타입 단자가 뭐냐면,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폰, 요즘 나오는 안드로이드 폰의 단자죠. 심지어 충전마저도 이 C타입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USB나 SD카드를 접촉시켜 줄 수 있는 허브를 따로 구입해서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바로 거래하기 전에 주문을 해놨죠. 어떻게 보면은 제 돈 주고 사는 첫 노트북이기도 해가지고 가로수길에서 딱 멋있게 애플 쇼핑백 달랑달랑 하면서 오려고 했는데, 올해, 그러니까 2019년에 제가 이 맥북을 손에 넣으려면 12월 29일, 30일 그때쯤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고 한국의 맥북 프로 16인치 출시 가격이 너무 비싸. 예. 원래 한국이 아이폰도 그렇고 비싼 편이긴 하지만 또 압도적으로 비싸더라고요. 뭐 미국 같은 경우가 한 330대, 심지어 가장 저렴하게 나온 일본 같은 경우에는 세금을 떼고 310만원대, 약 한국에서 거의 최대 50만원까지 차이가 나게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관세 떼고 이런 거 포함하면 한 30만원 정도? 그래도 같은 장비 하나가 10% 이상 가격 차이가 난다는 거 엄청 큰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영어 자판에 대한 합리화를 다하고, 뭐 어쨌든 저는 판매자분을 잘 만나서 중국어판으로 구입을 하게 됐죠. 네. 여러분, 그래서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하실 분들은 미개봉판을 구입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맥북 프로 2019년 고급형 16인치 언박싱을 마쳤고요. 이제 이 새 장비로 핑계대지 않고 열심히 틈틈이 작업해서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